안녕하세요. 미미네가게입니다. 이번엔 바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원래 만들려던 원단으로 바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원본과 비교해 보니 바지 색상이 너무 밝고 면원단이라 원단 구김이 심해서 원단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면 혼방 원단을 사용할 거고요. 원단 색상도 좀 더 어두운 색으로 교체했습니다. 이건 바지 패턴이고요. 나팔 바지입니다. 여밈이 앞쪽에 있으면 앞부분이 둔탁해져서 여밈은 뒤 허리 부분에 주도록 하고요. 앞부분은 모양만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앞판과 뒷판은 대칭이 되도록 그려서 두 장씩 총 네 장을 재단하고요. 허리 밴드 패턴을 한 장 재단합니다. 그림에 보시면 형광펜으로 그려놓은 부분은 올풀림 방지법인 휘갑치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시접은 한쪽 부분은 조금 짧게 잘라줍니다. 휘갑치기를 하겠습니다. 휘갑치기가 끝났고요. 앞판 두 장을 겉길이 마주보도록 겹쳐 앞 중심을 바느질해줍니다. 시접을 가르고 한쪽 부분에 바느질로 그림처럼 모양을 내줍니다. 바지의 뒷판에 다트 부분을 바느질해 주겠습니다. 다트는 이 부분인데요. 이렇게 반을 접어서 표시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점을 찍어줍니다. 반대쪽도 뒤집어서 점을 찍어, 찍어줍니다. 다트 부분을 바느질해 주겠습니다. 뒷판의 중심선을 바느질해 주겠습니다. 뒷판은 곡선 부분만 바느질해 줍니다. 모양대로 접어준 뒤 바느질해 주겠습니다. 반대쪽도 접어서 한번 바느질해 주겠습니다. 겹쳐지는 부분에 바느질이 끝났습니다. 한 번 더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이렇게 두 개를 겹쳐놓고 이 부분을 한 번 더 짧게 바느질 해주겠습니다. 뒤에서 봤을 땐 이런 모양이 됩니다. 앞판과 뒷판을 연결하기 전에 다림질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앞판과 뒷판을 겉길이 마주보도록 포개놓고 옆선을 바느질 하겠습니다.
바지 옆 라인을 바느질 해줬고요. 이제 시접을 가른 후 바지 밑단을 접어서 겉에서 바느질 해주겠습니다. 밑단 바느질이 끝났고요. 지금부터는 바지 안쪽에 바느질을 해주겠습니다. 바지의 앞판과 뒤의 중심을 한번 바느질 해준 다음 바느질을 해주면 더 균형이 맞는 바느질이 됩니다. 바지 안쪽까지 바느질이 끝났고요. 이제 뒤집어 보겠습니다. 바지를 뒤집었고요. 이제 허리 부분에 밴드를 달아줄 건데요. 앞부분에 오 밀리미터 정도 시접을 남겨두고 허리 부분을 쭉 빙 둘러 바느질합니다. 아까 시접을 다렸던 부분이 있는데 시접을 다렸던 부분은 두고 그 반대편을 허리에 대고 바느질해 줍니다. 밴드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서 밴드 부분을 뒤로 꺾어 앞부분 오 밀리미터 남겨두었던 앞부분을 바느질 해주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바느질 해줍니다. 이렇게 앞부분 바느질이 끝났으면요. 앞 시접 부분을 조금 짧게 잘라주고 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반대편도 잘라주고 뒤집어줍니다. 모양이 잡혔죠? 아까 다렸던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밀어넣고 안쪽에서 공그르기 하겠습니다. 허리 밴드의 공그르기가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똑딱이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림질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지가 완성되었습니다. 바지를 인형에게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에 입혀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남은 조끼 만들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